뒤에 냥이들 이름이요? 또 냥이 이름 외치라고 하네. 오케이. 봐봐요. 동동이, 롱롱이, 뽕뽕이, 뿡뿡이, 불불이 알라리? 불불이 알라리는 좀 오바. <laughs> 오바. 호주에 방송을 막 하는 사람이 있다? 쭈쭈님, 뿌큐보이랑 권태기 어떻게 극복하셨나요? 저희는 지금 권태기가 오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방금 전에도 싸웠어요. <laughs> 불불이 알라리 <laughs> 뿌큐보이랑 <laughs> 권태기가 오면은 지금 냠냠냠님이 불불이 알라리를 쳐줘야 해. <laughs> 권태기가 안 올 수밖에 없겠네요. 권태기 올 때마다 불불이 알라리가 위험해지면. 킁킁보이는 지금 제 <laughs> 라이브를 지금 몰래 염탐하고 있습니다. 아주 은큼하죠? 누가 킁킁보이 아니랄까봐 되게 뭔가 되게 음험하고 더러운 느낌? 그런 느낌으로 라이브를 보고 있더라고요. 되게 별로예요. 기분이 별로예요. 은큼보이라고 바꿔야겠어요. 은큼보이. 더러워. 또 시작인가? 뿌큐보이님이 3불 헌납해주셨습니다. 아, 누구 코에 붙이라고. 남편이라 돼가지고 저한테 겨우 3불. 멘트도 되게 또 시작인가 이런 말이나 쓰고 있는데, 뿌큐보이님 좀 정신 차리셨으면 좋겠어요. 남남도 아닌데 뿌큐보이님 3불 한국 돈으로 얼마인 줄 아세요? 2,500원도 안 돼요. 3불이면. 남편이 내 방송 보면서 3불 보내고 있어. 이걸로 한솥, 한국 가서 한솥 먹겠습니다. 한솥에서 치킨 마요. 사이즈 up도 못해. 치킨 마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뿌큐보이님. 10,000원 헌납해주셨어요. 뿌큐보이 이기기 챌린지. <laughs> 완전 수고해미 이겼다. 완전 고맙다. 죄송합니다. 3불 더 드릴게요. <laughs> 아니, 제가 그러라고 그렇게 제가 깐 게 아닌데. 여러분, 에? 3불을 내놓으라고 하는 유튜버가 있다! <laughs> 가장 큰 잘한 일 중에 하나예요. 더 잘한 일은 사실 뿌큐보이를 만난 게 세상에서 가장 잘한 일이라고 옆에 있어서 내가 그냥 립서비스 해주는 거예요. 유튜브는 제 마음속에 넘버원이죠. 친구랑 사람 구분하실 이 사람들 지금 이 사이를 이간질 하려고, 예? 잠깐 정적됐었다. 약간 뭐야 혜주님 남자 만나고 변했어. 꺼져버려. 구독 취소해버려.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최 대표는 저의 친구로서 최고고 쭈치는 나의 사람들로서 최고야. 나의 쭈쭈로서 최고야. 뿌큐보이는 한솥밥 사주는 남자 중에서 최고야. 3불 보내는 남자 중에 최고야. 됐어요. 이미 버스는 지나갔습니다. 똥쟁이님. 미안해. 그렇다면 코딱보이의 넘버원은? 코딱보이 한번 대답해 주시겠어요?
말을 못하네요, 코딱보이가.
아.
예, 끝났습니다. 여러분 결혼하지 마세요. 네. 여러분 남파트너, 뭐 부인 다 필요 없어요. 지금 방금 동공이 흔들리고 아무 말도 못했거든요. 10번 중 9번 코 파고 있는 주제에 방금 내가 당신의 최고는 무엇이냐고 물어봤을 때 제 눈은 안 마주치고 댓글만 읽고 있더라고요. 댓글만 그냥 겁나 읽는 척 하는 거야. 아, 대답하기 싫어. 내 최고는 네가 아니야. 네가 아니니까 나 대답하기 싫어. 이런 느낌이랄까? 갑작스럽지만 국밥보이님은 성대모사 되는 거 없나요? 있나요?
아, 없어요.
없었어요.
아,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 없어요.
없대요. 이제 없어 보이라고 해야겠어요. 있는 게 없어. 없어 보이. 두 분이서 맹꽁 대화하시는 거 보고 싶어요. 맹꽁 대화 또 한번 해볼까?
아, 이거는 저희가 이거는
<laughs> 왜? 또 못해? 이번에 못해 보이. 아까 3불 주고 할 수 있는 성대모사도 없고 국밥만 좋아하면 <laughs> 못해 보이. 한번 해볼까? 맹, 맹, 맹. 맹꽁이 한 마리밖에 없나 봐요. 맹, 맹, 맹. 맹꽁이가 한 마리가 더 있어야지 맹꽁이 되는데 저밖에 없어서 맹꽁 모놀로그가 돼버렸어요. 북큐브의 첫사랑은 그럼 누구죠? 이것도 지금 대답 안 하고 자빠졌네. 들어가세요. 방으로 들어가세요. 여기 나와 있지 마시고 꼴도 보기 싫으니까 방으로 들어가세요. 나라며. 저라고 하셨잖아요. 첫사랑이.
응.
방으로 들어가세요. 죄송하지만 저는 더 이상 오늘 뿌키보이를 볼 이유가 없습니다. 방으로 들어가세요. 밖에서 짜증나게 있지 마시고.
왜 이래?
쭈쭈 극대노. 들어가자! <laughs> 그거 알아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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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아니라니까 아니라니요. 올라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세요. 예. <laughs> 옆에서 째려보고 있어. 뭘 잘했다고 째려봐. 뿌키보이가 방송이 좀 익숙지가 않아서 팍팍 안 나와요. 그 생각을 오래 하고 약간 조금 팍팍 나오지가 않습니다. 근데 빨리 들어가서 자세요. 에스더킴님 2,000원 헌납해주시면서 4주 뒤에 보겠습니다 해주셨습니다. 예, 저희 사랑, 영원한 사랑을 기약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